자, 4번 유리함수의 적분인데 유리함수의 적분에서 지금 분모의 차수가 더 크기 때문에 부분분수로 쪼개볼 거야. 먼저 분모를 인수분해하게 되면 x, x 더하기 1분의 3x 더하기 1이라고 쓸 수가 있고, 여기서 부분분수 x분의 a라고 써놓고 x 플러스 1분의 b라고 쓰자. 그리고 a를 찾는 방법은 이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값, 여기서는 0을 갖다가 원래식에서 이거 가리고 x 대신에 0을 쫙 다 대입하게 되면 a 값은 1이 나오고, 자, 이제 b를 찾을 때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1을 갖다가 원래식에서 이거 가리고 쫙 다 넣게 되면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가 되면서 b의 값은 2로 나오게 되지. 그럼 여기서 양변 적분을 하게 되면 ln x에 더하기 2배 ln x 플러스 1 하면서 여기에다가 1 넣고 2 넣자. 그러면 ln 2 더하기 2배 ln 3 빼기 2배의 ln 2가 되면서 이 문제의 정답은 2ln 3 빼기 ln 2가 된다. 자, 얘는 여기 있는 숫자가 진수의 거듭제곱으로 올라가면서 ln 9 빼기 ln 2가 되는 거고, 그래서 ln 2분의 9가 되겠네. 그래서 4번의 정답은 4번.